네, 안녕하세요. 임성현 팀장입니다. 4월 마지막 거래일인 오늘 역시나 외국인 기관들의 좀 매도세로 인해서 우리 지수 좀 하락세 진행되고 있는데요. 코스피는 전 거래일 대비 0.38%, 코스닥은 0.43% 좀 하락을 하면서 약세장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우리 코스피는요, 소폭 하락을 했긴 했지만 코스닥에서 4% 가까운 그런 급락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스몰 캡 혹은 성장주 위주의 투자를 하신 투자자분들은 정말 힘든 한 주가 아니었을까 생각되는데요. 추가로 다음 주부터는 1년 이상 중단이 되었던 공매도가 재개가 되면서 다소 좀 불안 심리로 인한 그런 매물들이 좀 출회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 시장을 보면요, 가는 놈만 가는 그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듯이 동국제강, HMM, 대우건설 등 철강, 조선, 건설, 화학주들의 이제 상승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주식 경험이 좀 오래되신 분이라고 하면 다들 아실 겁니다. 2010년대에는요, 철강주들, 조선주들, 건설주, 화학업종주들, 경기 민감주로서 시장에서 정말 소외를 크게 받았던 업종이었습니다. 2010년대 내내 하락했었고요. 심지어는 생존 위기에 놓였던 종목들도 있었는데요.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이들 업종에 몰리는 매수세는 정말 대단합니다. 동국제강이 올해 들어서 300% 가까운 급등세를 보이질 않나? HMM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끝인 줄 알았던 주가는 날이 갈수록 고점을 높여가다 보니까 많은 투자자분들이 지금이라도 올라타야 되나 이런 고민들 많이 이제 한 번쯤 해봤을 텐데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이런 업종들이 이번 상승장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의 주력 매수 업종은 아니었습니다. 되려 철강 금속 업종은요, 개인 투자자가 매도한 업종이었는데요. 그랬던 종목들이 지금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승을 즐기고 있는 투자자분들은 그리 많지 않은 것 같고요. 언제까지 주가가 상승할지 모르겠지만요, 미래 주가만이 알 수 있는 그런 불확실한 부분입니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소외되었던 저평가된 종목들이 소리 소문 없이 상승하는 현재 증시 상황인데요. 이렇듯 시장에서 돈은 돌고 돌아 다시 돌아옵니다. 매번 상승하는 것만 쫓다 보면 헛스윙만 하기 십상인데요. 조금은 상승 종목만을 쫓아가는 그런 매매가 아니라 기다리는 스탠스로 시장을 대응하다 보면요, 여러분들 계좌 그리고 여러분들 종목들 또한 시장의 주목을 받아서 펌핑된 날이 올 거라고 확신을 하면서 오늘 대한해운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와 우리 시장에 큰 힘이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대한해운 보겠습니다. 대한해운이 오늘 21%대까지 급등세 나오다가 좀 낙폭을 다소 키우고 있는데요. 그간 해운주들의 이제 급등세도 불구하고 이제 홀로 좀 소외를 보이더니 오늘 20% 이상의 급등세 나오면서 52주 신고가를 좀 갈아치웠습니다. 다들 아실 겁니다. 뭐 대한해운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철강주들, 뭐 해운주들, 그리고 뭐 건설주들 지속적으로 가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뭐 안 가는 종목들 위주로 좀 매수를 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최근에 BDI 지수의 급등세와 함께 연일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해운주들 앞으로 좀 행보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대한해운은요, 철강석이라든지 천연가스, 원유 등 원재료를 선박으로 운송하는 이제 해상 화물 운송 및 대리점업을 하고 있고요. 대한해운의 영업 부문 중 주요 매출은 벌크선과 LNG선에서 발생을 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해상 화물 계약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거래처로는 포스코, 한국가스공사, 그리고 한국전력 등이 있고요. 각 거래처와 장기 해상 운송 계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업황 개선과 함께 꾸준한 주가 상승 지속이 되었는데요. 추가로 작년 말이었죠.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면서 미중 무역 갈등이 좀 완화가 될 수 있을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는 지난 11월 때 이제 상승을 시작으로 지속적으로 상승에 이어지고 있는데요. 주봉 차트를 한번 볼게요. 주봉 차트를 보시면 작년 말부터 지속적으로 상승 추세에 이어지다가 3월 말에 한번 급락세가 있었죠. 이때 유상 증자를 하면서 다소 좀 차익 매물들이 좀 심하게 출회가 되었었는데요. 다시금 해운업황의 그런 기대감과 함께 주가는 오늘 52주 신고가를 좀 갈아치웠습니다. 우선 최근에 좀 가파른 상승세로 인해서 주봉을 보시면 아시듯이 최근 약 4년간의 그런 고점을 모두 갈아치웠는데요. 오늘 또한 그 고점을 돌파를 했다가 좀 다소 부담스러운 이제 지지, 이제 저항으로 작용을 하면서 조금은 낙폭을 키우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다만 상단의 매물 부담은 이제 어떻게 보면 4년간의 그런 매물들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부담은 크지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하지만은 올해 이제 대한해운은 신조 인도 예정 선박이 없기 때문에 외형 확대는 다소 좀 제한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요. 대부분의 건화물선이 장기 계약이고 전략적으로 웹 벌크 사업 부문을 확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건화물 시장 회복에 따른 수혜 또한 좀 제한적이다라고 봅니다. 우선 오늘 신고가를 경신한 만큼 보유를 하고 있는 분들, 오늘 고점에 산 분들 아니고서야 대부분 다 수익 중이실 텐데요. 오늘 저는 어느 정도 익절을 좀 필요해 보이고요. 그리고 한 3,400원 라인, 3,400원 라인 이탈 시에는 좀 매도 포지션으로 대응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업황이 좋다라고 해도 업황이 좋다라고 하면은 누구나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다 샀겠죠. 하지만 주가라는 건요, 아무리 업황이 뒷받침된다 해도 그만큼 매수와 매도가 만들어가는 이제 그런 이제 자리니까요. 무조건적으로 기다린다, 이렇게 이제 조금은 이제 그런 어리석은 그런 이제 생각으로 접근을 하기보다는요, 상승할 때 팔고 조정 줄 때 다시 사는 그런 좀 데이 트레이딩 같은 그런 트레이딩 전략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4월달 오늘 마지막 시장인데요. 이번 주는 썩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긴 해요. 하지만은 여러분들 작년에 시장이 너무 좋았다 보니까 작년에 수익을 조금 덜 버신 분들 올해는 더 큰 수익을 벌기 위해서 빚을 낸다든지 레버리지를 쓴다든지 이런 투자자분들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투자자분들 작년에 상승은커녕 오히려 손실폭이 확대가 되고 있을 텐데요. 올해 시장, 저는 시장 긍정론자 중에 한 명으로서 시장을 좋게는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작년처럼 주가 지수가 2배 이상 급등하는 그런 시장은 없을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감당하기 힘들 만큼의 그런 변동성 장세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요. 매번 올라가는 종목들에 올라타서 그저 운에 맡기는 그런 매매 그만하시고요. 펀더멘탈 훼손 없이 가격 조정 나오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좀 매매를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VIP 고객분들 또한 작년에는 그만큼 시장이 뒷받침이 있었기 때문에 큰 수익으로 마감을 했었고요. 올해 시장에서는 시장 조정을 좀 충분히 좀 대응을 하면서 매매를 조금 많이 했습니다. 조금 잦은 매매를 통해서 수익 창출하고 있고요. 오늘까지 총 77종목 럭키세븐입니다. 단순 합산 547%, 계좌 대비 54% 이상 수익 마감했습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나는 한 종목 두 종목에 몰빵해서 대박 수익 노려야지 이렇게 마음을 먹고 대박 수익 쫓아가고 있지만요. 최근에 보십시오. 엑세스 바이오도 이번 주에만 100% 이상 급등했습니다. 하지만은 그렇게 급하게 급등하는 종목들은요, 지나고 나면 엄청난 급등이지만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먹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요, 천천히 올라가는 게 많은 사람들이 그만큼 먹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는 시장을 저도 시장에 있은 지가 10년 이상 됐지만요. 대박 수익 나보기도 했죠. 반대로 큰 손실도 보기도 했고요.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거는요, 주식시장은요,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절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 큰 수익 났다고 좋아할 필요도 없고요. 그렇게 했던 계좌들은 또 다음에 또 큰 손실 날 수 있습니다. 꾸준하게 수익 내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대박 수익률 한두 번 보는 것보다 안정적인 수익률 여러 번 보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저희 최근에 VIP 가입 문의가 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여타 유사 투자 자문업체들 요즘 매스컴에서도 많이 때리고 있더라고요. 뭐 그런 좀 불법적인 업체들이 많다. 그런데 뭐 몇백만 원씩 하는 수수료 내가시면서 뭐 손실을 키우지 마시고요. 저희 하루에 커피 한 잔 값으로 리딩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뭐 대박 수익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요. 리스크 관리가 동반된 그런 꾸준한 수익률 좀 보여드릴 자신이 있으니까요. 매번 혼자 고민하시고 혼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요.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희와 함께 좀 관리를 받아보고 싶은 분들 상단의 번호로 성함 보내주시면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